이 시간에는 벽암록 제87칙 운문이 약과 병이 서로 치료한다고 말하다 란 공언입니다. 수시 눈 밝은 사람은 빠질 구멍이 없다. 때로는 고봉정상의 우거진 불 속에서 살고 때로는 시끄러운 저잣거리에서 거리낌 없이 거동한다. 느닷없이 분노하여 얼굴을 세시고 팔은 여섯 달린 귀신이 모습을 나타내는가 하면 일면불이나 월면불처럼 두루 자비의 광명을 놓아 일체를 포섭한다. 그런가 하면 한 티끌에서 일체의 몸을 나투어 일체중생의 근기에 맞추느라고 흙투성이가 되기도 한다. 그리고 홀연히 향상의 문으로 나서면 부처의 눈으로도 훔쳐보지 못하고 설사 수천의 성인이 나타난다 해도 삼천리 밖의 일일 뿐이다. 과연 이런 인물과 똑같은 자가 있겠는가? 다음 이야기를 살펴보라. 본칙. 운문화상이 어느 날 대중법문을 했다. 약은 병을 고치지만 병은 약을 다스리는 것이다. 내가 보니 온 세상이 다 약이니 도대체 그대들은 무엇이 자기라 하겠는가? 송하여 이르되 온 세상이 다 약인데 왜 잘못을 알고 있는가? 문 닫고 수레를 만들지 말라. 길은 본래 드넓은 것이니라. 아뿔싸 실수로다. 콧대를 세웠으나 역시 뚫리다니. 사족을 붙이자면 부처님의 설법을 응병여약이라 한다. 병에 따라 약을 준다는 것이다. 약이란 병을 낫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약은 온 세상에 가득 차 있다는 것이다. 화엄경 입법계품에는 이런 얘기가 있다. 문수보살이 젊은 구도자 선재동자에게 이 세상에서 약이 못 되는 것을 찾아오라고 했다. 선재는 온 세상을 뒤졌으나 그런 것은 어디에도 없었다.
문수보살에게 이 사실을 고하자 이번에는 약을 찾아오라고 했다. 선제는 풀 한 포기를 뜯어 바쳤는데 보살은 이를 받아들고 이렇게 말했다. 이 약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어째서 그런가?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병이 들어 약을 먹고 쾌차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병이 나았는데도 약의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하자. 이 경우 그는 참으로 병이 나았다고 할 수 없다. 병이 나은 사람은 병이나 약에 대한 집착이 없어야 비로소 병이 나았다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수행도 이와 마찬가지다. 미혹이 있으니까 깨달음이란 약을 찾고 번뇌의 병이 있으므로 좌선이라는 약을 쓰는 것이다. 그러다가 깨달으면 미혹의 병이 없어지니 그 대신 깨달음이라는 것이 남는다면 병이 다 나았는데도 계속 약을 먹는 것과 같다. 따라서 미혹과 깨달음을 다 함께 버려야 비로소 병과 약이 다 함께 치료됐다고 할 수 있다. 병 얘기가 나왔으니 군말 한마디 더. 오래 살고 싶은 사람은 몸에 병 한 가지쯤 가지고 사는 것이 좋다. 고랑 80이라고 골골하는 사람이 더 오래 산다. 왜 그런가? 몸에 병이 있으니 무리하지 않고 욕심 덜 내고 조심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무 건강한 사람은 의욕이 넘쳐서 무리하다가 건강이 꺾어지면 그냥 넘어지기 쉽다. 명나라 때 묘현이란 스님이 쓴 보왕삼매 염불직지라는 책에 보면 10대 애행, 즉 10가지 장애를 뛰어넘는 방법이라는 글이 있는데 읽어볼수록 교훈적이다. 표구에서 가정에 많이 걸어놓고 있는데 소개하면 이렇다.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말라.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나니. 세상살이에 근심 없기를 바라지 말라. 세상살이에 곤란함이 없으면 업신여기는 마음과 사치한 마음이 생기나니. 공부하는데 마음에 장애 없기를 바라지 말라. 마음에 장애가 없으면 배우는 것이 넘치게 되나니. 수행하는데 마장 없기를 바라지 말라. 수행하는데 마장이 없으면 서원이 굳건해지지 못하나니. 일을 꾀하되 쉽게 되기를 바라지 말라. 일이 쉽게 되면 뜻을 경솔하게 되게 되나니. 친구를 사귀되 내가 이롭기를 바라지 말라. 내가 이롭고자 하면 의리를 상하게 되나니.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하기를 바라지 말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주면 마음이 스스로 교만해지나니.
공덕을 베풀면서 과보를 바라지 말라. 과보를 바라면 도모하는 뜻을 가지게 되나니 이익을 분에 넘치게 바라지 말라. 이익이 분에 넘치면 어리석은 마음이 생기나니 억울함을 당해서 밝히려고 하지 말라. 억울함을 밝히면 원망하는 마음을 돋게 되나니 이것이 병과 약이 서로 치료하는 법이다.